네, 아, 우리. 아우! 네, 아. <laughs> 네. 자, 우리 아이오아이 여러분들, 우리 오른쪽부터 한번 포즈를 한번 취해주실까요? 네, 오른쪽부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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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우리, 네. 자, 조금만 모여주셔가지고요. 네. 오른쪽부터 예쁜 포즈. 네. 예쁜 포즈. 네. 되셨나요? 네. 이제 가운데 한번 보실까요? 가운데. 예쁜 포즈. 아이오아이가 이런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자, 마지막으로 왼쪽 편 한번 우리 기자님들께 예쁜 모습 한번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저희가요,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으로 실시간 생중계가 되고 있어요. 여기 페이스북 보이시죠? 우리 손 한번 이렇게, 아이오아이, 네, 손 한번 약 흔들어주시고요. 네. <laughs> 그리고 인스타그램 어디 있습니까? 네, 인스타그램. 자, 저쪽 보시고, 지금 이 상황 자체가 실시간으로 저희가 생중계가 되고 있으니까요. 우리 팬 여러분들도 꼭 활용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인사.
네. 자, 오늘 오랜만에 정말 11명의 아이오아이 완전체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되는데요. 네, 한 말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Yes, I love it. 아이오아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laughs> 네, 일단 쁘띠첼 행사에 이렇게 또 완전체로 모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즐거운 공연도 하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자, 그동안 뭐 또 우리 아이오아이 여러분들 많이들 또 바쁘셨을 텐데요. 어떻게 다들, 네, 소미 씨도 한 말씀 하시겠습니까? 아, 계세요?
그냥 11명이 오늘 오랜만에 또 모이니까 뭔가 추억도 생기는 것 같고 또 옛날 생각나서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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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그동안 많이들 너무 바쁘셨기 때문에 완전체로 또 활동이 쉽지가 않으셨잖아요. 예, 예. 이번 여름 어떻게 피크닉 휴가는 좀 다녀오셨어요? 어떠세요? 네, 미나 씨? 네, 마이크를 잠깐, 네.
저희가 각자 스케줄하고 활동하느라 여름 휴가는 못 갔지만 각자 집에서 쁘띠첼 간식거리 되게 맛있잖아요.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쁘띠첼 먹으면서 저는 여름 휴가 보냈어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아이오아이는 여름 휴가를 쁘띠첼과 함께 하셨다는 얘기를 들으셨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이 공간을요, 보시는 것처럼 피크닉 공간, 야, 이런 느낌이 나도록 한번 꾸며봤는데, 우리 팬 여러분들과 함께 피크닉 온 것 같지 않으세요?
우와.
네, 좋네요.
네, 그렇죠. <laughs> 네. 자, 혹시 아이오아이만의 여름 피크닉 노하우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지 공유를 좀 부탁을 드릴게요. 우리 세정 씨. 네. 피크닉 노하우.
일단은 저희 여러 명 다 같이 있으면 더 좋고 다 같이 가서 푸딩이나 아니면은 워터젤리 그리고 에클레어 같이 쁘띠첼 간식을 <laughs> 먹는 게
네. 네.
맛있지, 맛있지.
정말 꿀팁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앞에 놓인 예쁜 이 쁘띠첼의 디저트를 하나씩 들어주시고요.
네.
네. 아이오아이가 먹으면 이렇게 먹습니다. 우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네. 자, 우리 마찬가지로 우리 오른쪽부터 우리 기자님들이 예쁜 사진들을 좀 담으실 수 있도록 아이오아이 둘, 셋!
네. 네.
네. 자, 정면도 한번 봐주시고 정면에도 상큼한 표정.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laughs> 자, 마지막으로 우리 왼쪽 편도 한번, 네, 예쁜 상큼한 우리 아이오아이가 쁘띠첼 디저트를 먹으면 이렇게 먹습니다라는 표정을 보여드리고, 아우, 진짜 얼마나 맛있는지 다 드시네요. <laughs> 그래요. 우리 기자님들 예쁜 사진들 많이 담아주셨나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다 드셨으면 앞쪽에 좀 내려주시고요.
네.
아,
사진으로 꼭 남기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피크닉에는 꼭 사진이 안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러면 아이오아이는 어떻게 사진을 찍을까? 우리 셀카 한번 보여주셔도 괜찮을까요?
네네네네.
네.
네, 네.
그리고 우리 셀카봉 하나 준비가 되어 있죠. 아우, 네. 우리 아이오, 네. 자, 요 아이 셀카봉을, 네, 요 같이 우리 소미 씨와 함께, 네, 들어주시고요. 자, 한 명씩, 야, 아이오아이가 셀카를 찍으면 이렇게 찍습니다.
한 명씩.
우! 다 나오나요? 다 나오나요? 얼굴이 작아가지고 더, 우! 다 나오고. 아니, 이게 생중계가 되고 있기 때문에 소미 씨, 팬 여러분들로. 야, 역시! 우! 아이오아이는 팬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 야. <laughs> 아, 그래요. 아주 많은 팬 여러분들과, 아, 네, 좋아도 이렇게. <laughs> 좋아도 이렇게, 네, 이렇게 예쁜 셀카를 어우, 그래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셀카를 함께 찍어봤는데요. 자, 그러면 이쯤에서 지금부터 우리 팬 여러분들의 시간이 아닐까 싶은데요. 여러분들, 오늘 아이오아이를 만나면 꼭 하고 싶었던 버킷리스트를 좀 정리해 주셨어요. 그래서 네, 저희가 많이는 못 드리고 딱 세 분께만 저희가 추첨을 통해 가지고 버킷리스트를 한번 들어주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 첫 번째 우리 소미 씨가 한번 앞쪽으로 살짝 나오셔가지고요.
네.
네, 앞쪽, 네.
소미 씨가 쉬면 하나, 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버킷리스트입니다. 전소미와 뿌티첼 먹여주고 옷에 사인받기.
먹여주기.
당첨되신 분은 김경인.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앞쪽으로 모실게요. 네. 자, 우리 팬 여러분들 박수 주셔야죠. 네, 우리 경인 씨. 네. 네, 앞쪽으로 나오셔가지고.
와.
야, 오늘 사인을 받으시려고 티셔츠를
이다.
축하합니다.
당신의 당첨을 축하합니다. 빠바바바바.
와, 좋아요. 자, 우리, 자, 이쪽으로 소미 씨 한번 앞쪽으로 와주시고요.
네네네.
우리 경희 씨는, 이쪽 등을, 네, 이렇게 등을 해서 소미 씨, 아,
와! 처음이네요, 이런 자리.
마이크를, 네, 잠깐, 네. 네, 네, 소미 씨 옆쪽으로, 네, 이쪽으로. 지금 심장이 두근두근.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뜨거워.
네, 떨려요.
아, 너무, 그러니까 경희 씨가 너무 지금 떨려가지고, 예, 야, 소미 씨가, 아, 네.
아, 떨려서 말을 못하네요. 와, 완성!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우리 소미 씨가 이 디저트를 직접 팬에게 먹여주는, 아, 잠시만요.
먹여줘야죠, 또. 따단딴.
거기서 오신 거예요? 거기서 오신 거예요?
네.
아, 여러분, 기자 여러분들 긴장해 주시고요.
소미야, 던지면 안 된다.
네.
알겠어요.
<laughs>
아, 소미 씨 살아남은
짜잔! 와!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자, 우리, 경희 씨의 첫 번째 버킷리스트 한번 들어봤고요. 자, 이번 두 번째 버킷리스트는 여러분, 채연 씨가 여러분들께 소원을 들어드릴 겁니다.
와!
자, 공방을 하나만 뽑아주시겠습니까? 네. 자, 오. 자, 요거는 다음부터 될 수 있으니까. 자, 두 번째 소원. 아우! 포옹하고 싶습니다. 김덕희!
와!
김덕희!
와!
축하드립니다. 아, 우리 또 남성 팬이, 야, 잘 나오셨네요.
대박, 대박.
<laughs> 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의,
당신의 당첨을 축하합니다. 빠바바바바.
모자 속에 여성분이셨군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자, 이쪽으로 우리 터키님, 네, 터키님 이쪽으로 오셔가지고요. 네. 자, 우리 채연 씨와 포옹을 할 수 있는 시간 드리겠습니다. 채연 씨, 포옹 출발!
따뜻하게 안아주세요.
와!
아, <laughs> 뒤에서 뭐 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자, 아이고, 오늘 개 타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두 번째 버킷리스트까지 해봤고요. 세 번째 버킷리스트 누구요? 누구요? 그래요. 마치 저희가 알겠습니다. 마지막 버킷리스트 해주신 분은요? 김세정! 네, 아. 네. 자, 마지막 버킷리스트 어떤 소원이 있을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버킷리스트는 야, 이건 정말 저도 한번 해보고 싶은 건데요. 앞에서 1대1로 짧게라도 아이 컨택의 주인공 정형빈!
와!
정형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와!
니다 축하합니다.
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의
당신의 당첨을 축하합니다. 빠밤빠밤빰.
와! 형빈 씨, 괜찮으시겠어요? 심장 안 터지시겠어요? 아, 자, 야, 우리 세정 씨와 아이 컨택 할 수 있는 시간.
<laughs> 와!
네. 자, 제가 3초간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살 녹아, 살살 녹아.
자, 준비!
Oh my god, cutie.
시작! 1초! 1초! 잠시만요. 아, 여기까지. 아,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야, 우리 형빈 씨의 또 우리 아이 컨택까지 함께 지켜봤고요. 야, 여러분, 나 버킷리스트 넣었는데 당첨 못해서 너무 아쉬우시죠? 아쉬우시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야심차게 하나 준비를 해봤는데요. 현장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에클레어송을 완벽하게 혹은 난 잘할 수 있다! 춤까지 잘할 수 있다! 하시는 한 분께 어마어마한 선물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하나, 둘, 셋과 함께 손을 번쩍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준비되셨나요? 자, 하나, 둘, 셋! 아, 네, 우리 어떤 분께 드리면 될 거예요?
그 뒤에 빨간색 모자 분이.
빨랐어요.
뒤에 빨간색 모자 쓰신, 그래요. 저분이 제일 빨리 손을 드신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야, 굉장히 야심차게 에클레어송을 얼만큼 준비를 하고 댄스를 보여주셨지? 네. 아, 네, 잠시만요. 아, 네. <laughs> 아니, 잠시만요. 너무 상기되셔가지고, 잠시만요. 네. 자, 에클레어송 준비되셨나요?
잠시만 진정 좀 하고.
그러면, 자, 어디서 오셨어요, 오늘?
저 여기 삽니다.
아, 여기 사세요? 여기! 대학로에 사시는 이름이?
지금 뮤지컬 배우하고 있는 이규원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요. 많은 기대가 되는데요. 한번 앞쪽으로 딱 가셔가지고 우리 팬 여러분들과 함께 에클레어 송과 댄스를 부탁을 드릴 텐데, 그래요. 마이크는 전달을 드리도록 하고요. 아, 자, 준비!
오, 에클레어.
시작!
너만 보면 심쿵심쿵 프랑스가 내왔어.
박수! 박수!
매일매일 다른 스타일로 빠져들걸.
박수!
ONT 홍차 어때? <laughs> 우린 제법 잘 어울려. 향긋한 커피가 너 좋아 사랑스러워. 오 에클레어.
박수!
오 에클레어. 상큼한 너 달콤한 너 예쁜 내가 나는 좋아. 내 맘에 쏙 들어왔어 에클레어.
아! 아!
어머 어머 이건 딱 내 스타일 갖고 싶어 내 거 할래. 찰칵 찰칵 찍어둘까 설렘 설렘해.
괜찮나요? 아니면
혼자이고 싶은 오늘 아 나를 위한 디저트 타임. 아 햇살 좋은 햇살 좋은 달콤한 휴식.
그래, 할 수 있어요. 그렇지. 예. 예, 예.
오 에클레어.
에클레어! 다시 한번 박수!
오 에클레어. 부드러운 슈 그 안에 크림 달콤한 달콤하게 향이 끌려 에클레어.
아!
달콤하게 왠지 끌려 에클레어.
야, 이 정도면 여러분 잘했죠? 자, 오늘 저희가 특별히 준비한 선물은요, 아이오아이 11분과 완전체로 사진을 단독으로 찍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자, 가운데로 가주시고요. 우리 폴라로이드 사진을, 야, 네. 자, 됐나요? 네, 와, 진짜 이거는 거의, 아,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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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됐나요? 자, 우리 기자님들 찍으셨나요? 기자님 찍으셨나요? 네.
아우, 잘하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잘하셨어요. 거의 심장이 지금, 심장이 안 뛰어요. 지금 소감이 어떠세요?
아, 지금 죽을 것 같아요. 떨려가지고.
우리 아이오아이에게 한마디 한다면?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가고 있고 웬만한 활동도 다 따라다니고 있는데 제가 지금 뮤지컬 배우 하고 있는데 이제 영화 쪽으로 지금 오디션 보고 있거든요. 잘 돼가지고 방송국에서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분들 믿겠습니다. 화이팅!
우리는 꿈을 꾸는 소녀들, 너와 나 꿈을 나눌 이 순간 달콤한 너를 향한 shining light 너만의 날. Baby, show you my paradise. 너 때문에 내가 정말 이상해. 가슴이 두근두근 뛰잖아. 터질 것 같아 심쿵심쿵 너를 보는 날. Baby, show you my secret boy. Can you feel me? 나를 느껴봐요. Can you touch me? 나를 붙잡아줘. Can you hold me? 나를 꼭 안아줘. I want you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I want you pick me up. I want you let's go. 오늘을 놓치지 마, tell me now. 너와 나 비밀을 나눌 시간. 지금이 아니면 나 어디로 갈지 몰라. Hey baby, show you my paradise. 널 보면 내 마음이 두근대. 너에게 난 눈빛은 찡긋해. 솜사탕처럼 부푼 내 마음을 알아줘. Hey baby, show you my secret boy. Can you feel me? 나를 느껴봐요. Can you touch me? 나를 붙잡아줘. Can you hold me? 나를 꼭 안아줘. I want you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I want you pick me up. 5, 6, 7, go!
To be me. I want you be me.
We are the dream girls, dream girls. 꿈을 향해 달려가 dream girls. 시간은 충분해 조급해하지 마. Trust yourself, 너 포기하지 마. Dream girls, 조금만 더 힘을 내 dream girls. 신경 쓰지 마, 조금 늦더라도 over and over. Follow your fever like that, that, that. 내 시선을 거기는 너 네가 주인공 끝까지 더 두려워하지 마. 우리 따라와. 후회 안 해. 자신 있어 나. One step, two step. 천천히 걸음을 떼. 조급해하지 마. 뒤처지면 어때? 앞으로 나가 if you're coming. 그래 너답게 내가 주인공이야. The time is coming. We here to rock the show. Get ready, we'll let you know. 아무도 못 말려 boy. 지금부터 I got you boy. 원하는 걸 말해봐. 우리가 도와줄게. 당당하게 be like that. We are the dream girls, dream girls. 꿈을 향해 달려가 dream girls. 시간은 충분해 조급해하지 마. Trust yourself, 너 포기하지 마. Dream girls,
조금만 더 힘을 내 Dream Girls. 신경 쓰지 마. 조금 늦더라도 over and over. Follow your fever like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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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괜찮아, 잘될 거야. 주저하지 말고 일어나. 한 걸음 또 한 걸음. We are the dream girls, dream girls. 꿈을 향해 달려라 Dream Girls. 시간은 충분해. 조급해하지 마. Dream girl, 포기하지 마. Dream girl, dream girl, dream girl. 조금만 더 힘을 내 Dream girl. 힘을 내. 신경 쓰지 마. 조금 늦더라도 over and over. Follow your fever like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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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